우크라이나는 이제 몽고의 정복 이후 키에프공국이 망하고 이 개편 과정에서 발생한 피해를 수습하는 데 걸린 수백 년 기간 동안 러시아는 유럽 국가들이 별 관심을 기울일 가치도 없는 시시한 국가였습니다. 그런데 그 대한제국과 우크라이나의 비슷한 관계를 보게 되면 1차 대전 이후에 우크라이나는 독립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당시 동유럽에는 체코처럼 신생 독립국이 출현했고 우크라이나 역시 승전국 미국의 민족 자결주의에 기대를 걸고 파리 강화회의에 대표단을 보내서 독립을 호소했습니다. 하지만 프랑스는 패전국 독일의 재부상을 막으려 폴란드의 우크라이나 병합을 용인했고 당시 파리 강화회의에 대표단을 보냈지만 독립을 인정받지 못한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와도 상통하는 제목이 있습니다. 요즘 보면 그 중국이 그 고구려 발해 이후에 그 동북 삼성을 그 자기네 역사라고 하고 또 러시아는 그 부다페스트 역사라고 우깁니다, 서로. 이 동북공정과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갖다 살라미슬라이싱 전략이라서 살살 잘라먹는 전략을 좀 취하고 있는 걸 보면 비슷한 내막이고요. 우리나라가 어떤 상황이 될지 잘 모르겠지만 이 역사는 아이러니한 게 1991년 독립 당시 우크라이나는 재래식 군사력은 유럽에서 최강이었고 세계 3위였습니다. 그러나 1994년 부다페스트 협정에 따라 우크라이나는 모든 핵무기를 포기하고 러시아에게 양도한 후 순간 그 국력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지금 북한이나 이란이 핵을 이미 보유하고 있지만 포기 못하는 상황을 우리가 좀 이해하기도 해야 되고 따라서 우리도 핵무장을 해야 된다는 거에 저는 동의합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22일 현재 우크라이나 동부 친러반군 점령지역 돈바스 지역에 두 개의 독립국가로 승인하고 평화유지군을 명분으로 자국 부대에 진주를 명령했습니다. 이 바람에 우크라이나 정부는 물론 전 세계 경제가 지금 패닉 상태에 빠졌고요. 사실 우크라이나는 나토 가입을 견제하는 러시아와 대한민국의 사드를 배치를 견제하는 중국, 두 대국의 셈법이 놀라울 만큼 흡사합니다. 러시아는 그 우크라이나 역사를 러시아사로 편입시키려고 합니다. 중국은 동북공정으로 발해 이후에 그 동북삼성의 역사를 중국의 역사라고 합니다. 동북아에 교철해 있는 우리 입장에서 우크라이나의 과거는 현재 반드시 검토해야 할 최악의 시나리오일 수도 있겠다고 생각합니다.
우크라이나는 이제 경제, 특히 가스는 러시아에게 뭐 한 5분의 1 가격으로 공급해 주기를 원하고, 그런데 뭐 러시아가 이를 수용할 리가 없죠. 러시아는 두 차례나 가스 공급을 중단하고 가격도 올리고요. 그래서 경제는 러시아와 안보는 미국과 서유럽 나토를 의존한 상태에서 한쪽을 선택하는 경우 위협하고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는 수단입니다. 대한민국은 경제는 중국, 안보는 미국 비슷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현재 그리고 그 러시아에서 서독으로 가는 노스트로 스트림 2 이 공사도 다 끝났고요. 이번 사건으로 아마 독일에서 이거 사용하지 않겠다라고 했는데 경제는 끝을 봐야 알죠. 현재 말한 게 옳은 건지 아니면 모든 전 세계가 지금 어떻게 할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푸틴의 우크라이나 살라미 슬라이싱 전략은 성공적인 걸로 보입니다. 소비에트 시절엔 대표적인 중공업 지역이었던 우크라이나가 이제 낮은 국민소득과 달리 일본 중공업과 방산업 기술은 사실 현재도 높은 수준이라고 봅니다. 안토노프 등 항공기 제조, 항공 엔진, 우주 발사체 설계를 하는 유즈노예와 유즈마시 터빈 기술들은 세계적이라고 합니다. 대한민국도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 항공, 우주, 터빈 등 분야에서 기술 교류를 하고 있고요. 또 문제는 이제 우크라이나 경제가 어려운 상황에 있다 보니까 이런 기술들을 중국에서 인수하려고 아마 애를 쓰는 것 같습니다. 2019년도에 그 안토노프를 중국 국영 AVIC가 인수하겠다라고 했었는데요. 그 미국하고 유럽에서 아마 반대해서 아마 무산된 걸로 알고 있고요. 대한민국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아마 제트 엔진 쪽에 아마 협약을 맺고 같이 일을 하는 걸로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푸틴의 우크라이나 살라미시 슬라이싱 전략에 대해서 한번 공부했는데요. 대한민국의 동북공정도 우리가 좀 자극을 받아서 좀 조심해야 되는 관계가 아닌가 싶습니다. 감사합니다.